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2월 24일입니다. 최근 한국은 환율 상승 때문에 비상사태입니다. 정부와 몇 곳의 조직에서 온갖 대책을 내놓는 척하지만 다 하는 척 해야 하는 입장에 있는 자들이 노력하는 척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서울 주요 지역 아파트 가격만 상승하면 될 뿐이고 권력을 가지면 될 뿐입니다. 다양한 방송이나 유튜브 채널에서도 환율 상승의 이유나 방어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의견을 내놓고 있지만 모두 헛소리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입장에서 박사 학위를 갖고 있는 자들이니 아는 척을 해야 하고 뭐라도 이유를 갖다 대어야 무식하다는 소리를 안 들을 것 아닙니까? 환율이 계속 상승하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통화량 증가입니다. 미국이 2008년 금융위기 때부터 2020년 코로나 위기 등등을 거치면서 통화량을 약 10배 증가시켰고 그 통화량 중 많은 부분이 미국 국채를 발행해서 증가시킨 것입니다. 때문에 미국은 채권 발행액이 너무 많아서 이자 갚을 돈이 모자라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국은 미국보다 더 많이 통화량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통화량 증가는 모두 국가부채로 증가시키고 있으므로 한국도 미국처럼 국가부채는 매우 빠른 속도로 증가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미국보다 돈을 더 많이 풀고 있으니 환율 상승은 매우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환율이 하락한다면 오히려 매우 이상한 현상이지요. 며칠 내로 미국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1,500원이 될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1,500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년도 정부 재정 계획을 보면 재정 확대를 많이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2026년 말경에는 환율이 1,600원이 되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권의 재정 확대 정책이 계속된다면 2027년 말경에는 환율이 1,700원이 되어 있을 것이고 대통령 임기가 끝날 때쯤 2,000원이 되어 있을 것으로 저는 예상합니다. 물론 정부의 재정 정책이 통화량을 더 이상 증가시키지 않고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전환을 한다면 환율이 급등하지는 않겠지요. 하지만 좌파 정권의 특성상 돈 풀기는 지속될 것이라 예상하기에 환율이 낮아질 가능성은 없고 계속 상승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일부 박사들은 금리가 낮아서 그렇다고 이유를 말하는데 기준금리를 5% 이상 올리면 환율이 낮아질까요? 전혀 아닙니다. 돈 찍어내어 통화량 증가시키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기준금리 올리면서 계속해서 통화량을 미국보다 더 증가시키면 환율은 하락하지 않습니다.
원화 가치가 희석이 자꾸 되는데 어떻게 돈 가치가 올라갈 수 있을까요? 환율 하락은 돈 가치가 상승하는 것이고 환율 상승은 돈 가치가 하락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 국가들 중에서 돈 가치가 폭락하여 엉망이 된 국가들이 꽤 있습니다. 러시아도 한때 그런 일이 있었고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짐바브웨이, 투르키예 이런 국가들의 공통점은 정부가 돈을 팍팍 찍어내어 통화량을 증가시켰다는 것입니다. 통화량 증가는 대부분 국가부채로 증가시키는 것이므로 국가부채 또한 함께 높아져서 더욱 부실한 국가가 되어 환율은 더 많이 상승하게 됩니다. 정부에서 통화량 증가시키는 것을 멈추지 않는 한 정부가 씨부리는 소리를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믿을 수 있는 것은 통화량 증가를 멈추는 것뿐입니다. 환율 상승의 가장 큰 피해자는 은퇴자들입니다. 은퇴 이후에는 소득이 없으며 연금만 있습니다. 계속 직업을 갖고 근로소득이 있는 젊은이들은 돈 가치가 하락되어도 급여도 어느 정도 함께 상승하기 때문에 타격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하지만 은퇴자들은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공무원연금 등의 형태로만 소득이 존재하는데 국민연금, 공무원연금은 물가상승률을 반영해준다고는 하지만 실제 돈 가치 하락만큼 반영해주지 못합니다. 또한 퇴직연금, 개인연금은 물가상승률도 반영해주지 못하며 개인이 운용해야 합니다. 더욱 큰 문제는 국가부채가 증가하여 돈가치 하락 및 환율이 계속 상승하면 10년 후, 20년 후쯤에는 국가가 재정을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이 옵니다. 이런 상황이 오면 국민연금, 공무원연금을 국가가 임의로 삭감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연금 소득보다 국가가 부도나지 않고 살아남는 것이 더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계속 풀다 보면 최악의 경우 어떤 일이 발생할지 예측이 어렵습니다. 정답은 없지만 각자 현명한 생각과 선택을 하고 대비를 해야 합니다.